자, 일단 히브리서 칠 장 일 절부터 봅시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아멘. 예, 이제 멜기세덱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드디어 나오기 시작해요. 음, 근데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그래서 먼저 어떻게 소개했어요? 오늘은 살렘 왕이다 그런 표현을 쓰죠. 살렘 왕. 그러니까 살렘 왕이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그러니까 이제 멜기세덱의 어떤 직분 자체는 왕이, 왕이면서 제사장이에요. 근데 이제 왕의 의미는, 성경에서 나오는 왕의 의미는 어떤 거지? 성경에서 나오는 왕의 의미는 에, 먼저 군림하고 그런 것이 아니고 그 자기 자신의 어떤 그 단독적인 에, 능력으로 또 행위로 모든 백성들 자체를 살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에서, 성경에서 왕의 개념은 그 왕 한 사람이 잘 되면 전체 백성이 잘 되고 왕 한 사람이 말아먹으면 다 죽는 구조거든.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왕은 그 왕의 어떠함에 따라서 그 왕에 속한 모든 백성들의 운명이 결정돼 버려요. 그 왕이 근데 어, 다윗 왕이면 다윗 한 사람에 의해서 전체 이스라엘의 모든 운명이 좌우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요즘으로 이제 민주주의 시대의 가치관으로는 이 왕의, 성경에서 말하는 왕의 어떤 위상, 위상을 알기 어렵지. 예, 지금 이 시대에는 다 각기 개인적으로 자기의 행위와 노력에 따라서 어떤 살 길이 주어지는 그런 구조라고 지금 우리는 다 돼 있잖아요. 근데 성경을 펼치면 각 개인의 노력과 행함에 따라서 사는 구조가 아니고 왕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백성의 운명이 예, 판가름 나는 그런 어떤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제 살렘 왕이라 할 때 살렘은 뭔 뜻이야? 네, 평강의 뜻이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 살렘 왕은 어떤 이제 평강의 왕인데, 다시 말하면 그 왕이 획득한, 왕이 얻은 그 평화, 그 평화 자체를, 평강 자체를 그러니까 왕이 평강을 얻었기 때문에 전체 백성이 평강의 복을 누리는 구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제 이 왕에 대한 가장 선명한 어떤 그림으로 보자면 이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거든. 그러니까 다윗 한 사람이 이긴 것이 곧 전체 이스라엘 승리예요.
그래서 이 다윗 왕의 다윗 왕의 개인적인 승리인데 사실은 그것이 이스라엘 전체의 어떤 집단적인 승리로 이어진단 말이지. 이게 이제 그 신약에 들어오면 어떻게 이어져요? 신약에 들어오게 되면 예수님 한 사람의 승리인데 그게 모든 예수님에 속한 모든 백성들의 승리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나가서 싸워서 이겨서 내가 개별적으로 평강을 얻는 것이 아니고 평강의 왕이기 때문에 멜기세덱 그 이 왕이라고 치면 이 사람이 얻은 평강의 혜택을 모든 백성이 다 함께 누리는 거지. 음, 그러니까 뭐 더 짧게 말하면은 아빠 엄마가 회사 나가 돈 벌어온 그 수고의 결과물로 애들이 먹고 살고 옷 입고 살아가는 것처럼 이제 왕이라는 것은 그 모든 백성의 운명 자체를 주관하는 자로 이제 표현되어 있어요. 그게 이제 살렘 왕이다. 그러니까는 멜기세덱은 평강의 왕이다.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이 얻은 그 평강의 혜택을 그 나라의 모든 백성들 다 누리고, 누리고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두 번째는 뭐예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무엇이다? 제사장이다. 제사장이라는 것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제사장의 역할은 뭐냐? 아까 이제 왕의 역할은 왕의 단독적인 행위로 전체 국민들의 혜택을 이제 공급하는 자가 되는 거고, 제사장은 뭐야? 제사장은 너 죄 졌냐? 그럼 죄 갖고 와. 죄 가지고 와. 내가 처리할게. 너 무슨 간음죄 지었어? 갖고 와. 내가 처리할게. 너 사람 죽였어? <laughs> 갖고 와. 내가 처리할게. 너, 너 뭐, 뭐 훔쳤어? 갖고 와. 내가 처리할게. 너 뭐 우상 숭배했냐? 내가 처리할게. 이게 제사장은 백성들로부터 뿜어져 나오는 그 모든 죄의 요소를 본인이 다 흡수해서 처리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을 피해 숨을 게 없는 게 항상 제사장이기 때문에, 하나님 제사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어, 그래, 그래서 내가 있는 거야. 너 범죄했어? 이리 와라 말이지. 내가 너의 죄를 처리한다. 그러니까 제사장 입장에서는 백성들로부터 항상 뿜어져 나오는 그 정말 죽어 마땅한 쓰레기와 폐기물처럼 취급받아 마땅한 그 모든 죄를 제사장이 다 자기 몸으로 흡수하는 자예요. 제사장이 나중에 어떻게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제사장이 되고 또 자기 자신이 에, 그 뭐지 속죄 제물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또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앞에 몇 장 우리 히브리서 앞에 봤잖아. 그 삼 장 일 절에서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하늘의 부르심 받은 형제가 맞다면 우리는 아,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죄를 지을 줄을 대제사장이신 예수는 알아요, 몰라요? 아시지. 아시니까 네가 어떤 범죄를 한다 하더라도 내가 알기 때문에 대제사장으로 왔고, 내가 알기 때문에 네가 범한 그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속죄 제사를 내가 완성했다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그 항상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에서 나오는 그 모든 죄의 요소를 항상 내가 담당한다는 것을 이렇게 보장해 주는 존재죠. 멜기세덱이라는 존재가 살렘 왕이다, 그 다음에 제사장이다. 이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어떤 의미, 그의 개인적인 성취, 이걸 이제 그대로 말하면 어떻게 돼? 예수님이 모든 말씀을 다 지켰잖아요, 그죠? 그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약속한 모든 축복이 다 어디로 넘어갔다 했어요? 다 예수께 넘어갔거든, 지금. 그러니까 구약에 나와 있는 모든 율법을 지키면 이러이러한 복이 있다라고 말했던 그 모든 복이 지금은 어디가 있어요? 율법을 다 지키신 예수님이 다 갖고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지금 독점적으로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약속의 열매들을 예수님이 지금 독점 갖고 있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것을 또 어때? 우리에게 자기 이름을 나눠주는 것이. 이것은 여호와 이름이 아니야. 이것은 예수 이름을 주는 것이다 하고 다 예수 이름으로 나눠주는 거거든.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분 약속의 열매들을 예수님이 몽땅 다 갖고 왔으니까. 왜? 예수님이 모든 율법을 다 지키고 성취하심으로써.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개별적으로 다시 우리가 말씀을 지켜서 예, 구약에 나와 있는 복을 누리겠다? 이건 자기를 속이는 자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교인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지키면 이러한 복 받습니다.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말씀을 지키면 복 받는다 하는 그 모든 말씀은 예수님이 다 이루고 성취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지킴으로 얻는 모든 복이 지금 다 저기 다 있다니까. 지금. 지금 남아있는 게 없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그 뭐지, 오피스텔? 이거 분양하잖아요. 근데 예컨대 뭐 삼성 이재용이가 그거 내가 다 몽땅 살게. 그래서 갑자기 뭐, 어, 최연희 중개사, 어, 내가 계약서. 그 몽땅 그 팔억짜리, 오억짜리 다 몽땅 다 해서 그냥 독점 다 계약해서, 그리고 이재용이가 삼성 직원들 다 나눠준 거야, 말하자면. 그러면 지금은 어디로 가야 되냐면, 만약에 그거 이제 다 샀다면 이제 이재용한테 가야 되는 거지. 그런 것처럼 구약에 나와 있는 모든 율법의 그 준수자들한테 약속하신 모든 복이 지금은 다 어디 가 있다고? 예수님께 가 있어요, 예수님께. 그러니까 예수님 왕이지. 독점적으로 갖고 있다고. 근데 지금 새삼스럽게 네 말씀 지키면 이 복 받는다. 이미 다 팔렸는데 지금 가갖고 계약합시다, 계약합시다. 이 사람 다 팔렸다고, 다 팔렸다고, 다 샀다고 이재용이가 그렇게 말해도 못 알아듣고 자꾸 달래대면 어떻게 돼? 이 사람 지금 무슨 말 듣고 일어나. 그 무지함을 우리가 책망해야 되겠지. 그런 것처럼 지금 우리가 개별적으로 말씀을 지켜서 하나님 복 받겠다? 무지한 자거든. 책망 들어야 돼요. 도대체 너 뭘 읽고 뭘 보고 지금 이렇게 나와서 지금 네가 네 행동으로 또 야, 이 율법에 약속하신 복을 받겠다고 나서냐 말이지. 이 무지한 거사 하고 이제 우매한 거사 하고 <laughs> 욕먹어야 된다니까. 그게 왕이죠. 예. 그게 이것은 살렘 왕이고 제사장이고. 근데 항상 우리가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우리 개인의 어떤 목표가 있고 개인의 꿈이 있거든. 항상 목표를 백 퍼센트 막 세워, 백삼십 세워놔. 꿈을 가져.
실패하더라도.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의 뜻 말고 자기의 뜻을 세우는 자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죄인이란 말이지. 항상 우리 뭐가 필요해요? 죄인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필요하지. 아, 내가 또 이런 헛꿈을 꾸었고 이런 망상을 가졌고 주의 뜻이 아닌 내 개인적인 뜻을 밀어붙였고 하고 이제 또 우리는 죄인됨을 드러내거든. 그러니까 내 이웃의 뭐지? 내 이웃의 아내를 탐하지 말라 그런 십계명이 있잖아. 그럼 지 마누라 주신 은혜는 그거 알면 되는데 또 계속 옆집이 또 보인단 말이지. 옆집 아내가 남편이 보이고. <laughs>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떻게 결국은 또 우리는 뭐가 누가 필요해요? 또 제사장이 필요한 거야. 분명히 주님께서는 내 이웃의 걸 탐내지 말라 했는데 내 이웃의 밭이나 내 이웃의 전토나 내 이웃의 집이나 내 이웃의 아내라 하나 했는데 우리는 또 옆집에 또 집이 뭐 아파트가 좋아 보이고 옆집 이상한 남편이 또 멋있어 보여. 갑자기 지금 차가 또 좋아 보여. 이렇게 계속 탐내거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아, 우리에게는 제사장이 필요하구나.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하고 또 다시 이제 제사장이신 예수께 돌아오는 거죠. 그런 과정 속에서 멜기세덱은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러니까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구약에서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그러니까 선명하게 가장 앞서서 보여주는, 그러니까 신약에 오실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약에서 왕의 개념으로 가장 먼저 보여준 자가 멜기세덱이에요. 왕의 개념으로. 물론 뒤에 이제 그 뭐지 다윗도 나오고 뭐 쭉 열왕기상에 많이 나오지만 창세기에서 왕의 개념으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왕 되심을 가장 먼저 보여주는 자가 멜기세덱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의 이름이 뭐 살렘 왕이고 제사장이고, 그 다음에 또 뭐라 했냐 또 그 어 거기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뭐예요? 먼저는 의의 왕이다. 의의 왕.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의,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고 평강의 왕이다. 그러니까 의와 평강 이 모든 것은 다 독점이야. 누구 독점이에요? 예수님 독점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해도 의가 안 나와. 우리는 어떻게 해도 다 나란 동기를 깔고 움직이는 간사한 존재이기 때문에 <laughs> 비록 내가 지금은 아무 뭐 없다고 해봐. 없다고 해도 어때? 그쪽이 안 받아주고 거절하면 열받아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숨겨진 동기를 갖고 움직인다는 거거든. 그래서 아, 그, 아 맞다. 아까 창세기 때 그 빼먹었네. 하나 공부할 때 빼먹은 게 나중에 생각난다니까. 그, 어, 어.
원래 그런 원래 그러지.
그러니까 그 뭐냐. 그러니까 우리에게서는 어떤 의도 안 나온다는 거. 그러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러잖아요. 그러면 의인 없는 줄 알아야지. 또 본인이 자꾸 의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하면 주님이 의를 보시지 않을까. 아니야, 니는 뭐래도 쓰레기고 폐기물이야. 이걸 이제 봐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제 의는 살렘 왕 예수 그리스도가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께 가야만, 그리고 그분의 의를 받아 우리는 사는 거야. 그러니까 내 의가 아니고 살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분의 의를 우리는 받아 사는 거지 내가 생산한 의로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아. 평강도 맞아. 평강도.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평강의 왕이요. 평강도 내가 어떻게 하든 돈 내가 백억이 있으면 평강할 것 같아요? 이제 백억 때문에 불안해 이제. 백억을 어떻게 지키지? 이걸 누가 또, 누가 또 이거 뺏어가지는 않을까? 이거 물려주면 또 제가 또 까먹지는 않을까? 괜히 뭐 많, 많다, 걱정 많다고.
어, 별게 없어도 걱정이 많지만, 없으면 또 어떻게 돈을 벌나 걱정하고 있는데, 있으면 또 어떻게 유지하나 걱정하고. 그래서 평강 자체는 평강의 왕이신 주님이 평강을 주셔야 천억 있어도 평안하죠. 천원 있어도 평안하고. 내 옛날에 주머니에 이천원밖에 없었는데, 물론 잠깐이지. 이천원밖에 없는데 너무 평안한 거야. 너무 평안해가지고 내가 어떤 그때 사고 친 거 얘기했나? 아무튼 이천 원 주고 내가 진짜 고급 술집에 들어갔잖아, 한번. 음, 음.
진짜 처음 들었는데.
그리고 돈 나왔어. 들어가자마자 막 그냥 그 막 구루마에 막 끌고 막 양주가 막 오더라고, 막 홀에. 근데 그때 주머니에 이천밖에 없었거든. 그 이제 그 경기도에서 서울 왔다 갔다 하는 그 딱 차비, 버스비. 그 나는 그냥 궁금해서 갔는데, 그래서 이제 막 따더라고, 막 그 마담이 막 펑펑 따요.
어, 어떻게, 어떻게 나오셨어요?
나중에 얘기했지. 방송이니까 안 되겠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근데 이천 원밖에 없지만 뭐 세상이 다 너무 담대해갖고 아무도 무서운 것이 없고. 근데 이제 그 막 따고 그러니까 이제 그래도 평강이 사라지지 않았어. 담대하게 이제 지혜가 올라와서 그 상황을 나왔는데, 나와서 이제 이천 원 내고 버스 타고 집에 오는데 후달리 그때 막 이제 <laughs> 막 이제 어, 큰일 날 뻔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아무튼 이 평강도 에, 주님 주셔야 평강한 거죠. 음. 그래서 그 삼 절 말씀 보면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고 없어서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세상으로 했다. 이, 이 이야기가 뭐냐 하면 이 땅의 모든 관계성으로부터 자유한 자예요. 아버지가 있다는 것은 아버지한테 매요. 그리고 아버지의 가치관을 받게 되어 있어. 어머니도 없다 했잖아요. 어머니가 있다는 것은 어머니한테 매이는 거, 어머니가 뭔가 신세 진 건 있으니까 은혜 받는 거니까. 그리고 어머니의 가치관을 또 받아요. 엄마가 막 돈, 돈 그러면 이렇게 돈, 돈 하게 돼 있어. <laughs> 여러 가지로. 족보가 있다? 족보가 있다. 우리는 뭐 뼈대에 있는 무슨 김씨 집안이다. 뭐 그 이 땅에 자부심이 또 물들게 돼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부모 없다, 족보 없다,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다. 시작한 날에 있으면 또 뭘, 뭐가 염려되어 또 끝날 날도 염려되거든요. 죽을 날이에요. 근데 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은 그런 뭐 아버지도 없고 엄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 끝날 날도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이 땅에 어떤 것에도 매일 여지가 없는 자를 말하거든. 그러니까 이것은 다 뭐냐 하면은 신약에 오실 이 땅에 상관없이 처녀로 잉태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성녀로 잉태했기 때문에, 성녀로 잉태했기 때문에 육신적인 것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막 바리새인 책망하시고 성전 뒤엎고 하면서 막 그냥 뭐 담대한 거 뭐 죽이려면 죽이고 어차피 때가 되면 죽는 거니까 언약 가운데 예수님 죽으러 왔기 때문에 그 때가 될 때까지 아무도 예수를 못 건드리잖아. 그걸 아시니까 주님이 막 했다가 나중에 이제 때가 지금은 어둠의 때요, 어둠의 권세를 다 하시고 주님이 딱 잡혀가시거든. 그러니까 주님이 이미 스스로 이제 그 때에 따라 가신 거고, 빌라도가 뭐 내가 너를 놔주겠죠. 다 필요 없어. 네가 뭘 알라. 내가 지금이라도 천사 열두 명 부를 수 있어. 근데 내가 아버지의 뜻 따라 말씀을 따라 성취하는 과정으로 내가 스스로 목숨 버리는 거지. 나는 스스로 목숨 버린다. 너희들이 뺏어가는 게 아니다 하고 예수님이 가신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예수님은 어디다 매이지 않아요. 그리고 뭐 바다 위로 걸어, 걸어가시고, 뭐 축사하시고 오백 명, 오천 명 먹이시고, 주님은 매이지 않거든. 근데 우리는 매요.
아버지한테 매이고 엄마한테 매이고 요양병원 누워있으면 요양병원도 또 엄마한테 챙겨드려야 되고 <laughs> 도대체 자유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을 때 그 요한한테 맡겼잖아. 봐라 네 엄마도 하고 엄마도 맡기고 간다고. 근데 우리는 그때 또 못해 또. 그냥 또 양심은 있어갖고 또 어떻게 모셔야 되나 뭐 요양비를 n분의 일로 하자부터 해서 뭐 다 거기에 매이지. 생신이신데 어떻게 어디서 우리 호텔에서 어떻게 파티 해드릴까 뭐 애들 얼마씩 걷자 이거 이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한다 그보다도 그래서 눈에 있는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신경을 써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멜기세덱은 어떤 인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어디에도 매이지 않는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아버지 뜻대로 살다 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구약에 처음 나오는 하나의 그림으로 멜기세덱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멜기세덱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반차를 따라왔다고 그래요. 뒤에 나오지만 멜기세덱이 반차를 따라오셨거든요. 예수님께서. 그 말은 뭐냐? 다시 말하면 어떤 계시의 세계의 흐름을 따라왔다는 거예요. 역사에는 어디도 매이지 않아. 계시의 세계의 흐름을 따라왔기 때문에 오히려 역사를 깨뜨리고 막 파괴하고 질그릇 깨뜨리듯이 깰 수 있는 분으로 오셨기 때문에 역사에서 형성된 어떤 권력 앞에서 아 이거 무서워라 한 것도 아니고 역사에 형성된 가치관 때문에 아 돈이 제일이야 그것도 매이지 않고 주님은 아버지의 뜻에만 그대로 순종하고 사시다가 십자가에 죽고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거죠. 예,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왕의 성취에 우리는 다만 어때? 혜택을 입고 사는 자이기 때문에 그분의 이름으로 주어지는 의를 받아서 의인이고 그분의 이름으로 주는 평강을 받아서 평강을 누리는 거고 그분이 제사장으로서 수행하시는 그 속죄의 그 사역으로 우리는 죄 없는 자로 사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왕 되신 그분의 수고로 그냥 사는 그분의 백성이 된 거예요. 내가 달리 뭘 해서 할 것은 아무도 없다. 아침에 눈 뜨게 하시면 눈 떠서 그냥 뭐 책 보고 하면 책 보는 거고, 주식 공부하게 하시는 거고, 개학하게 하시면 하는 거고, 개학 안 하게 하시면 뭐 오늘은 또 주님이 또 안 하게 하시나 <laughs> 하는 거고. 그렇게 모든 것이 그 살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통치 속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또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 하고 계속 이제 또 다음에 합시다.
<clears throat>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아무것에도 매이지 아니하시는데 저희는 매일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주 앞에 고백드립니다.
아멘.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평강을 누리고 있음을 고백드리고 주의 의로 말미암아 살아가 주, 주께서 주시는 그 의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있음을 참으로 고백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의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평생 살아도 나올 수 없는 그 의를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주님의 의로 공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의 가치관으로 평강을 얻으려고 평생을 몸부림치지만 평강 없이 이 땅을 떠나는 많은 슬픈 인생들을 보는데, 다만 주님 주신 그 평강의 그 은택을 입어 우리가 짧은 순간 또 매 순간 평강의 복을 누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의 의의 왕이시요 평강의 왕이신 주의 은택으로 존재하는 삶인 것을 매 순간 삶의 어떤 사건들을 통해서 늘 새롭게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와.